그린 위에 멋진 치과의사.
병원장님, <laughs> 오늘은 왜 이렇게 경기 전에 퍼팅을 연습을 하고 계시네요?
네, 반갑습니다. 응? 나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퍼팅, 요즘 퍼팅이 너무 안 되니까 이거 보세요.
네.
딱 맞잖아.
와.
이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인생 이렇게 연습같이, 실전은 연습같이, 연습은 실전같이 이렇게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근데요,
요즘에 이렇게 뭐 거의 막 프로 아니면 프로 같은 분들이랑만 계속 게임 하시는데 오늘은 또 어떤 분들이랑 치시길래?
오늘은 또 망신당할 각오로 나왔어요. 오늘 누구냐면 작년에 한밭고등학교가 어떤 학교였냐면 대전에서 고교동창배 대회로 예선을 통과하고 본선에 진출하는 학교가 상반기에 한밭고등학교가 유일했거든요.
네.
거기에서 8강의 주역. 아, 대단합니다. 유튜브로 꼭 보세요.
네.
한밭고등학교 작년에 2024년 상반기에 8강의 주역 김종필 선수가 있습니다.
네.
이분이 저하고 연배예요.
네.
또 저하고 나이도 같고 골프를 너무 잘 친다고 해서 친구들이 여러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원장하고 한번 쳐봐라 해서 오늘 날을 잡은 날이 오늘입니다. 오늘 봄날이고요.
네.
바람은 6m 정도 있어요. 바람이 약간 있는 날이지만 굉장히 따뜻한 그런 날이에요. 오늘 초대한 게스트는 한밭고등학교 8강의 주역 김종필 선수, 그 다음에 올해 고교동창배 대회 대전고등학교 대표인 노병국 선수입니다.
음.
이 두 분을 모시고 오늘 라운딩을 펼쳐볼 건데요. 오늘 컨셉은 한밭고등학교 대 대전고등학교 대표와의 대결 중 꼽사리를 껴봤습니다가 오늘 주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의외로 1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건방진 생각도 해보지만 이분들이 가만히 두지 않겠죠.
네.
오늘 하여튼 잘 한번 쳐봐서 골치의사도 만만치 않다. 니들을 골치 아프게 하는 의사가 골치의사다. 골프치는 치과의사다. 요거 한번 제가 주입을 시켜드릴 예정이고요. 같은 연배니까 선의의 경쟁도 하고, 또 한밭고등학교가 우리 한국말로 한밭이지만 한자로는 대전 아닙니까?
네.
똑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학교라는 생각으로 한번 또 같은 나이 또래 같이 한번 라운딩을 펼쳐서 좋은 장면들 많이 한번 연출을 해볼 예정이고요. 타수를 제가 정확하게 해가지고 제가 이분들과 경쟁해서 세타 이내 차로 제가 이길까 질까 모르겠습니다.
음.
아마 질 것을 다들 예상하지만 세타 무조건 이기든지 지든지 세타 이내를 목표로 삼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분들이 잘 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저희 목표도 중요하지만 이분들이 앞으로 잘 골프 라운딩에서 또 기억나는 그 라운딩으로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켜봐 주시고요.
네.
그린은 굉장히 늦어요.
네.
잔디가 좀 길어서 잘 안 굴러서 오늘 좀 때리는 퍼터, 라이를 덜 보고 때리는 퍼터로 한번 공략을 할 그런 예정입니다. 오늘 지켜봐 주십시오.
네.
자, 요거 넣는 거 보세요.
오케이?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좋은 영상, 좋은 골프, 즐거운 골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감독님 늦어가지고.
네. 오늘 또 고교동창배 선수분들 나오셔가지고, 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두 분이어서
네, 정차하시겠습니다.
아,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기대는 하지 마라.
<laughs>
<laughs> 부담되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운 라운딩 되십시오.
네. 자, 대표님도 치시죠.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이거 진짜 합의 봐야겠는데 이거. 아, 합의 봐야겠어.
오늘 오전에 체육회 부회장님이신데 축구를 하다가 상대방이 그거 감독님이 시킨 어떤 그 뿌락지 아니죠 혹시?
달리는데.
오늘 뭐 병원장어 치니까 혹시 일부러 우리 대선수를 무너뜨려라 그런 거 아니지?
네. 테러 들어간 것 같습니다.
<laughs>
오전에 그럼 축구 한 게임 하고 오신 거예요?
하고 오신 거요. 대단한 거요.
예, 했는데 평소에 수비는만 보다가 오늘은 공격이 나갔는데 <laughs> 상대방 수비가 달리는 중에 밀었어.
야, 축구 한 번 하면 이야, 그분
일단은 제가 지금까지 종필 형님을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데, 네, 오늘 한번 이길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와, 이게 내 거다.
정차하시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on. 와. Good shot. Nice on.
대전고 대표와 한밭고 대표와 싸움에 무슨 등이 터지냐 지금. 이게 제가 고래 싸움에 지금 제가.
와.
아이고,
Nice 버디.
버디.
Nice 버디.
야, 원다운. 역시 8강. 야, 오늘이 약이 돼야 돼.
아, 그럼요 형님. 연습하는 거죠.
어우,
아! 원다운 인정.
Good shot.
Good shot.
아, 네, 왼쪽 괜찮습니다.
샷.
Good shot.
돌아.
네네네.
근데 우리 종필 형님이 아까 첫 홀은 휘두르시자마자 아우 어깨 하셨는데 버디 하셔가지고 이제 아프단 말씀도 못 하시고.
여기 다 나와서.
아니야, 아프단 말 계속하면은 때릴까봐 그만 울으려고.
Good shot.
아이고.
아이고야. 이번에 골프대회 준비하시면서 또 한밭고등학교 이제 종필 형님하고 이동원 원장님하고 또 나이가 동갑이셔서 오늘 아무쪼록 서로의 또 우정을 돈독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쵸. 네. Good shot.
샷. 와. 아, 왼쪽이네 또.
Good shot.
오, 나이스 어프로치. 오케이.
야. 아, 됐다.
Nice par.
이 거리는 제일 자신 있어요.
Nice.
어? 비벼?
Good shot.
아, 들어온다. 아, 왼쪽이네.
이거 좋다.
Good shot.
오.
야, 좀만 우측으로 왔으면 홀인원 코스였네요. 나 진짜 안 보이길래 들어간 줄 알았습니다. 또 종필 형님이 어프로치를 또 기가 막히게 하세요.
네.
네, 한번. 네, 구찌 통했습니다.
기가 막히네.
<laughs> 기가 막힙니다.
저기 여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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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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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와, 씨. 완전 내리막이네. 올라갔다 내려가.
언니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대, 형님.
아, 나 미치겠어.
나한테도 이게 내리막이라고 하더라고.
오늘 컨셉이 형님 언니의 구찌를 이겨란다, 언니의 구찌.
오르막 우측이야?
야, 이것도 왜?
좌측, 좌측.
나이스 버디.
Nice.
Nice.
나이스.
Nice.
야, 여기서 봐봐. 여기서 자, 자,
나 빼.
아, 좋습니다.
Good shot.
자,
Good shot.
Good shot.
안 클 먹어. 안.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네.
언니야. 좌측으로. 제발. 야, 약해?
오케이.
Good shot.
나이스.
Nice 파.
Good shot.
파. Good shot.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네, 왼쪽.
또 나왔어, 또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아, good shot. Good shot.
좋다. 아, 핀발.
어.
이야, 잘 친다. 오케이.
야. 이거 이쪽이죠? 잘 모르겠으면 모르겠다고 한번 더 보고 계세요.
아, 왜 이렇게 거리가 멀냐?
셌다.
어우, 장타자야.
미치겠다.
센.
내가 이거 해줄게. 이거 상대방 해줘.
아, 상수형
괜찮다.
형님, 불안해요 지금.
골프가 왜
기울게 눌러놓으신 거예요.
이렇게 힘들어?
그럼
어!
아깝다.
파.
아, 또. 오!
나이스 파.
아니 형님 왜요?
완전 열린 줄 알았어.
아니 제가 잘 태우셨는데
나이스 파.
나이스 파.
형님.
그 오른쪽 끝 봤는데.
네.
오.
가운데 보고 쳤어요. 아, 바람 안 타.
오. 근데 바람 안 탄다? 아, 이거 왼쪽이다.
와, 좋다.
아니야.
어디로 갔어? 짧아?
짧아.
짧아요.
이야.
핀이 왼쪽이요.
그러네.
네.
Good shot.
오, 와, 기가 막히게 먹었다.
오, 이거 좋다.
저건가요, 저거?
핑크색.
네.
안 보이는데? 공 좀 놔주세요. 아니, 생각보다 그린 잘 고른 것 같아요, 형님.
생각보다 잘 굴러.
네.
야, 방향이.
오, 들어갔다. 어우, 거기 들어갔어. 거기에 딱 들어갔어.
나이스 버디. 어제 왔어야 되네, 어제. 하나도 안 보여.
Good shot.
짧은 것도?
아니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요.
오케이요?
니어다, 니어.
<laughs>
니어, 형님, 니어네, 니어.
아, 니요. 아, 네.
아, 아니요. 오케이. 이 너무 멀잖아. 영상에서 짜고 친다고 뭐라고 해.
영상에서는 형님 가까워 보이던데.
어? 어? 오, 야.
오, 까비.
와.
완전 까비.
레벨이 틀리네.
안 그럴 것 같은데 빨라.
Nice par.
아, 네.
형님 이러고 다 들어가잖아, 이러면.
이렇게 짜는 사람.
네.
<laughs>
형님은 이렇게 하면 들어가잖아요. 궁금한 거 있는데요.
뭐?
아침에 보면 ELTV에서 이렇게 주차장을 찍어놓고서 올려놓으시잖아요.
왜 그런지 알아? 그 환자가 얼마나 지금 있는지를 보여주는데 그 자체가 실시간으로 불특정자한테 쏴줘.
네.
그러니까 치과 어디 가고 싶은가 생각하는 사람은 그 영상 보고 와.
해저 정도 앞에가 200.
아,
아, 우측이다.
Good shot.
샷.
Good shot.
아, 컸어, 컸어, 엄청 컸어.
더워, 더워, 더워.
Nice 볼.
와.
Nice.
Nice. Nice par.
오, nice.
빠짐 들어.
야, 진짜, 이? 잘 쳐.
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Good shot.
야, fade인데, fade?
Fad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Good shot. Good shot.
맞죠?
Nice out.
힘, 힘.
더 와야 돼.
아.
안 내려와.
아.
더 봐야 돼.
아니, 오.
아우, 더 봤어.
예.
오케이.
나이스.
Nice.
약했어.
와.
아니 이번에 형님 그 상수 형님이 잘 안 맞으신 거예요?
응? 음.
정섭 형이 잘 친 거예요?
아니요. 저 상수 형님이 저기 하더만.
네.
숏게임이 약하더만. 뭔 소리야?
<laughs> 지금 그 말씀 하자마자 저희 둘이 웃었잖아요.
숏게임이 하나 빼고.
상수 형이 제일 잘하는 게 숏게임이거든요.
그렇더라? 나를 만나서 얼굴 저기 있나?
형을 만나서 좀 낯가림이 있었나 봐요.
그런가 보다. 낯가리면.
Good shot!
어.
오른쪽.
아이고, 이거 뭐야?
오른쪽.
이거 해졌다.
Good shot!
오, good shot.
여기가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치면 공이 어디로 휠 것 같아요?
왼쪽.
왼쪽으로 휘죠. 근데 이거를 너무 많이 보잖아요.
네.
그럼 사람이 심리로 칠 때 저쪽 가면 안 되니까 오히려 더 감아질게요. 저기 능선 끝에 그 라이트 있잖아요.
네.
거기를 보고 한번 쳐볼게요.
Good shot. 이거 good shot이다.
야, 잘 쳤다 이거.
네, good shot.
완벽하다. 완벽해!
<laughs>
Yes!
좀 불안하다. 아,
Good shot, good shot.
Fade fade!
Fade 걸렸습니다.
좋아 좋아!
네.
들어오고 있어!
저렇게 악착같이 쳐야 되는데 우리는 <laughs> 저렇게 안 쳐.
네.
<laughs> 야, 그지?
아, 저 뒤에서 치시네.
아이. 아이고, 저거 어떻게 쳐?
아, 또 맞았다.
어딨어요?
그 앞에 다시 나무 맞고 앞에 있어요. 저 말뚝 위로 넘어가면,
아니, 칠 수 있어. 칠 수 있어. 뭐 해저드도 칠 수 있어. 박세리가 치지.
그냥
근데 오비는 안 돼.
네. 아이고. 내려와라. 내려와라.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마지막 쿨에.
오늘 임팩이 하나도 안 들어가시네.
<laughs>
오, 잘했다. 이글 버디. 와.
아, 이쪽에서 안 인다. 좋다. 됩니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파파.
파예요?
3-1.
3on이요.
어떠십니까? 그 선수 두 분이랑 쳐보셨는데.
전반에도 뭐 나쁘지 않게끔 쳤어요. 그냥 뭐 그러나 대전고 대표님이 워낙 잘 쳐가지고 전반에 버디 2개, 2오버 정도 이렇게 치신 것 같아요.
네.
또 한밭고 대표님도 잘 치시다가 후반 막판에 트리플 하셔서 그거 좀 휘청거리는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잘 쳤고요. 저는 뭐 평균보다 조금 뭐 그렇게 친 것 같아요. 그래서 후반에 잘 쳐서 오늘 7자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볼 거고요. 언제 저는 언더파를 칠 수 있을까요? <laughs> 그 고민이고, 하여튼 오늘 바람 불고 그러는데 두 분 그 명게임 하는 거 중간에서 보고 있는데 저도 저 레벨에 빨리 올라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하지만 한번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오늘 후반 목표 타수는 또 정해보겠습니다.
네.
뭐 목표야 뭐 아무렇게 정해도 되지 않습니까? 3개, 3개, 전반 3개, 후반 3개, 6개, 78개로 끝내겠습니다.
세 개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골프 치는 치과의사 봄나라 멀리 멀리 가. 초록빛 잔디 위에서 나비가 춤추네.